우리들의 하루.
우리들의 하루. 어? 월요일이네. 출근 준비를 해볼까? 짠, 출근 준비 끝. 오늘 하루도 시작인가? 9시다. 활동 잘하고 계시죠? 네. 어르신! 보청기께 좀 전화드릴게요.
빨리 와! 밥 먹게.
너무 배고팠어요, 진짜.
뭐 힘든 일 있었어?
어르신 전화하는데 말씀을 못 들으셔가지고 너무 목이 아팠어.
응? 주임님? 이거 공문인가?
알겠습니다, 주인님.
여기, 여기. 틀렸네요. 다시 해오세요.
고쳐올게요. 에휴, 모니터링 갈 시간이다. 빨리 빨리, 바쁘다 바빠. 에휴, 덥다. 어르신들은 어디 계신 거야?
저기 계신다. 어르신 모니터링 왔습니다.
으잉?
어르신 모자는 왜 안 쓰셨어요?
선생님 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다음부턴 꼭 쓸게.
너무 힘들다.
신 선생님, 어르신 오셨어요.
네. 안녕하세요.
아유, 선생님 고마워. 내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일도 하고 운동도 하니까 너무 얼마나 좋은지 몰라.
어? <laughs> 6시 5분 전이다. 퇴근 준비해야지. 와, 퇴근 퇴근. 야호! 오늘 하루 끝. 사회복지사 여러분들,
코로나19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.
파이팅입니다.
오늘 안녕, 고생했어.